우와!
それが俺の課す稽古。
어, 일단 얘하고도 훈련을 하네요.
いわば、最終試練だ。
완전 끝난 게 아니었네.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어, 또 영상이 나오나?
では、始めるぞ。
오. 오, 뭐야?
生殺与奪の剣を他人に握らせるな。
어, 아까 얘기했던 거. 음.
行きます。
이기만! 갑니다! 오, 뭐야? 이런 장면 없었던 것 같은데?
見せるんだ。
최종장이에요. 오. 뭐 이렇게 웅장하지?
あの時とは違う。今の 俺を。
무잔이랑 싸우는 것 같은 기분이야. 야, 얘 진짜.
ヒノカミ神楽。
우와! 개멋있어. 뭐 하는 거야? 오. 마음에 불태워라!
剣日 光
우리 없다, 이. 뭐야? 오, 난 여기 있어만!
見え月の糸
금생씨! 죽여!
水の呼吸。
<laughs> 아, 안 돼.
ヒノカミ神楽。
아, 죄송합니다. 우와. 개멋있어. 우와. 물과 불이다. 이것이 진정한. 뭐야? 이 와중에 뭐야? 탄지로에 뭐가 느껴지는 거야? 오, 오, 진짜 개간지. 와, 씨. 와, 이거라 봐라. 오, 멋있어요. 원무. 예, 히노, 히노가미 선발 원무죠. 와, 차를 아작냈네요. 예, 물이 밀리네. 많이 놀랬죠. 아주 심각하게 놀랬죠. 어, 저, 와,
あの時とは比べ物にならないほどに。
인정하는 거죠. 예.
稽古は終わりだ。
잘했다.
ああ、俺を叱咤してくれた恩人の言葉、こんなにも心に。
나 운다.
あ、すみません、手伝います。
이제 앞으로의 저 둘의 활약은 계속 될 겁니다.
人と鬼、大きな戦いが迫っている。けれど人は負けない。
진짜, 예, 맛있어요. 쟤네들이 같이 이렇게 하는 게.
大 切なものを守るため、人は支え合う。
오, 얘네들 다 나와요.
人は鍛える。
오, 이노스케 많이 컸는데.
人は決意する。
제니츠 진지 모드.
人は負けない。
제니츠는 이제 짹짹이가 물어다준 종이를 읽고, 예, 왜 저렇게 됐는지 극장편에 나옵니다.
人 は手を取り、どこま でも強くなることができるのだから。